아니면 이런 것처럼 이름표 만들기 등등 본인의 덕질하는데 필요한 것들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작업에 대해서 자, 오른쪽에 이제 layer 볼 겁니다. 아까 처음부터 봤으면 알겠지만 색깔로 layer 구분한다 그랬는데 검은색이 두 개예요. 근데 다른 layer로 인식이 돼. 이건 뭐냐면은 그림 파일은 전부 비엠피라는 새로운 layer고 그 다음에 선 파일은 또 선으로 따로 인식됩니다. 두 개가. 그래서 BMP 같은 경우에는 더블 클릭을 하면은 work mode가 engrave 밖에 없어요. 무조건 깎아내는 거밖에 안 돼서 어, 그 그림은 깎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림만 따로 잘라내고 싶다 그러면은 주변에 컷을 하는 테두리를 한 개 더 만들어야 돼요. 그럴 때 아까 이거 쓰면 되겠네. offset 만들기 해갖고 어떻게 할 것인가. 컬러가 요게 또 layer거든요. 해보면은 이렇게 연두색 테두리가 하나 생겼죠. 그 연두색에 cut이라는 작업이 들어가 있죠. engrave를 하고 나서 연두색 컷을 하겠다 하면은 요 컷대로 그림이 딱 잘릴 거니까 이쁘게 딱 떨어질 수 있겠죠. 요런 거를 알 수 있습니다. 그거 아니면은 그냥 요거 사이즈 요거 보고 나서 사각형으로 그거 더 크게 만든 다음에 두 개 선택해서 합체 하면은 만들 수도 있는 거겠죠. 자, 어, 나는 이 사각형은 네모나게 자르고 싶고 동그란 거는 그냥 engrave만 하고 싶다. 근데 이 선 색깔이거든요. 둘 다 검은색인데 검은색은 둘 다 컷이야. 그러면은 얘를 누르고 다른 색깔로 딱 하면은 컷이 두 개가 됐죠. 그러면은 어, 선이 파란색으로 바뀌었어. 그러면 검은색과 파란색 작업은 서로 다른 작업을 할 거고, 어, 검은색은 컷, 파란색은 컷. 지금 둘 다 컷이니까 파란색을 아까 나는 engrave를 하고 싶었으니까 engrave로 바꿔주면 됩니다. 여기 보면은 아까 비엠피는 work mode가 engrave밖에 안 떴는데, 어, 일반적인 선 파일은 다섯 개가 뜨는데 딴 거 필요 없이 engrave만 보면 됩니다. 자, 여기 보면은 engrave에서는 밑에 게 활성화되고 컷을 하면은 위에 활성화됩니다. 요거에 대해서는 이제 장비마다 값이 달라서 그 장비에 직접 써보고 값을 정해야, 본인이 이제 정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좀 여러 가지 시행착오가 필요한데, 어, 무한상상실 앞쪽 칠판에 가보면은 이제 각 장비에 대해서 기본적인 설정값이 있으니까 그거 보고 참고하면 됩니다. 보통 지금 engrave는 이백에 십으로 돼 있나? 파워가 십, 스피드가 이백. 그 빠르고 약하게 삭삭삭삭 긁고 지나가는 거죠. 어, 해서 요렇게 맞추면은 여기 값이 바뀌어 있습니다. 아까는 컷 백에 오십 된 게 engrave 이백에 십으로 바뀌었죠. 요렇게 하면 되고, 컷은 자를 거니까 음, 파워가 이십오인가? 그 스피드가 삼십오인가? 지금 이 값이 기억이 안 나는데, 어, 그거는 가서 확인을 하면 됩니다. 학교 컴퓨터에는 다 맞춰져 있어 가지고 그냥 생각을 안 하고 하다 보니까 요렇게 됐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다양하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거도 내가 요 모양 이름표 자르고 싶다 했을 때 얘는 잘라야 되고, 얘는 자르면은 구멍이 티제이캠이라는 글자가 구멍이 숭숭 뚫린 게 나와요. 그러니까 engrave로 깎아야 되니까 얘를 파란색으로 하면 되겠다. 근데 파란색 시, 스피드 이백에 파워 십으로 하면 너무 연한데, 그러니까 티제이를 좀 강조하고 싶다. 일단 그룹 풀고 티제이만 그룹, cam 그룹. 그래서 cam은 좀 작게 만들자. 그래서 티제이를 좀 더 진하게 하고 싶다. 그럼 얘를 또 다른 layer 만들고 cut이 아니라 engrave 해가지고 아까는 십이었으니까 이번에 이십, 이백에 이십 요런 식으로 하면은 티제이는 이백에 이십, cam은 이백에 십. 그러니까 서로 다른 파워로 깎으니까 파이는 깊이가 다르겠죠. 요런 식으로 하고 이제 사각형 잘라가지고 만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요 정도로 할 수 있으면은 어, 기본적인 거는 다 할 수 있고, 그러니까 보통 이제 이걸로 우리가 학교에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냐. 자, 사진에다가 밑에 글씨 새겨가지고 펜던트처럼 만들어 다니기, 아니면 요런 것처럼 이름표 만들기 등등 본인의 덕질하는데 필요한 것들 만들 수 있습니다. 또 알아야 될 거, 자, 작게 놓고 봅시다. 자, 그림 파일 같은 경우에는 주변에 검은 선이 있어갖고 얘랑 요 검은 선이랑 헷갈릴 텐데, 이 검은 선 같은 경우에는 그림의 크기를 알려주는 거지 얘가 작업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음, 세팅만 잘라내고 싶다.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세팅만 딱 했을 때 작업 자체는 다 깎겠지만 여기 세팅만 칼로 딱 해서 뚝 떨어지지 얘들은 떨어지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이 검은 선 같은 경우에는 이 비엠피에 대한 영역을 표시한 선이라 가지고 안 나옵니다. 그리고 그림이 여러 개인데 그림마다 다른 파워를 좀 다르게 하고 싶다. 이 그림도 색깔 바뀝니다. 서로 다른 색깔 나오죠. 그래서 그림마다도 서로 다른 작업을 할 수 있다. 근데 우리가 그림 파일을 많이 안 하기 때문에 어, 그렇게 많이 바뀔 일은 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포인트로 선을 놓고 싶다.
자, 이 안에 하나 딱 넣어가지고 요거를 전부 가운데 정렬하면은 안에 선이 있는데 지금 얘도 검은색 얘도 검은색이면 두 번 잘라갖고 그냥 요렇게 생긴 거 나와요. 그러면 안에 거를 engrave를 해보자. 어떻게 되냐면은 이거 지우고 시뮬레이터로 보여줄게요. 그냥 다 잘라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전혀 안 이쁘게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cut은 그냥 우리한테 알려진 선을 다 잘라버리는 거고, engrave는 닫힌 도형, 뚫린 공간이 없는 곳을 다 치, 색칠한다고 보면 됩니다. 뚫린 공간이 없는 도형을 다 칠한다고 보면 돼요. 그러면은 안쪽을 다 칠해버리니까 선이 안 나와. 그러면은 결국엔 이것도 어떻게 되냐면은 파란색 하지 말고 빨간색으로 해가지고 어떻게 하냐, 얘를 cut으로 넣어야 됩니다. 파워를 약하게 해주면 돼요. 스피드가 작고 파워가 높고 이럴 때는 더 센 거고, 파워가 약하거나 스피드가 높으면은 약해집니다. 이제 봅시다. 자, engrave engrave 자르고 자르고, 이거 자르는 두 번째 빨간색 자르는 거는 이백에 십오 정도면 안 잘리고 조금 홈이 파여요. 그러니까 우리 눈에 선처럼 보이는 거지. 요런 식으로 작업을 하면은 이제 어, 사각형 무늬가 있는 이름표를 하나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했을 때 이거를 이제 뽑고 싶다. 작업 파일은 피더블유제이 파이브, 그러니까 저장을 누르면은 save as. 근데 보통 저장 누르지 말고 파일에 save as 누르는 게 확실합니다. 해서 피더블유, 어, 여기 파일 이름 있는데 파일 이름에 한글 하지 마세요. 영어랑 숫자를 하는 게 인식이 잘 됩니다. 이게 중국 중자라서 그런지 한글을 잘 지원 안 해주더라고요. 저장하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다운로드를 가-, 요게 뭐냐면은 여기 있는 게 레이저 커팅기에 있는 패널하고 거의 똑같은 건데, 보통은 이제 유에스비 케이블을 이용해 갖고 레이저랑 컴퓨터랑 유선 연결이 돼 있는데, 우리는 그 방식을 안 쓰고 유에스비에다가 파일을 담아서 사용하기 때문에 다운로드 눌렀을 때 두 가지 방식이 있어요. Save Document to U file. 그러니까 U 파일이란 걸로 저장을 해가지고 유에스비에 넣고 돌린다. 아니면은 또 문서를 보낸다. 그러니까 이걸 누르면은 바로 선을 타고 장비로 넘어가겠죠. 그래서 작업을 하면 되는데 우리는 이걸 할 거예요. 근데 그거 하기 전에 우리가 봐야 될 게 아마 처음 설치하면 설정이 안 돼 있을 거예요. 여기 점점점 눌러가지고 요거 두 번째 Order by Layer 요거를 체크하면은 어떤 일이 일어나냐, 여기 적힌 순서대로 작업합니다. 아까는 TJ Chem이라는 글자를 먼저 engrave, 지금 세 번째, 네 번째 있는 요 글자를 먼저 engrave 하고 잘랐는데, 체크하고 나서는 누르면은 쭉 보면 이제 선부터 자르고 선을 자르고 engrave를 시작합니다. 그래서 어, 요까지 됐으면은 요거 누르면은 파일 형식 보이죠? 유디 파일 해갖고 유디 파이브 이 파일을 가져와야 어, 이제 장비에서 읽을 수 있습니다. 디오씨 일 돼 있는 거 영어나 숫자로 저장을 하면 됩니다. 저장하고 유에스비로 복사를 해서 가져가면 되는데, 그거 저번 시간 영상처럼 하드웨어 사용하는 거 보고 레이저 커팅기 작동을 시키면은 됩니다. 자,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보느라 고생하셨습니다.